자, 쓰방 중등실력편 유닛 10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dict죠. 자, 첫 번째 어원을 보면 dict는 speak, 말하다의 의미고요. 딕딕거리며 말하다 이렇게 딕딕은 말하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dictionary가 dict가 들어가죠. 말의 뜻을 모아놓은 사전을 dictionary라고 합니다. 자, dict 본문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죠.
Dedicate.
오케이, dedicate, dedicate my life to him. 내 삶을 그에게 dedicate 하다. D는 down 아래에서, 이것도 종종 나왔죠. 아래에서 헌신하겠다고 말하다. 자, AT는 동사 접미사입니다. 그래서 내 삶을 그에게 뭐하다? 헌신하다. 바치다 이런 뜻입니다. 바치다, 헌신하다. Dict는 speak 말하다 의미였다고 그랬죠. Dedicate, dedicate. 그 다음
Predict.
Predict. Predict the future. 미래를 predict 하다. Pre 미리, dict 말하다. 미리 말하니까 미래를 뭐 하는 거니? 예견하다죠. 예견하다. 명사로는 예견, 예상 이런 게 되겠죠. Predict, predict. 그 다음
Indicate.
Indicate, indicate the source. 출처를 indicate 하다. 안쪽 사항을 말로서 뭐하다? 나타내다, 보여주다 이런 뜻입니다. 안쪽 사항을 말로서 나타내다, 보여주다. Indicate, indicate. 그 다음
Addict.
Addict, addict, addict. Drug. 마약의 addict는 뭘까요? Ad가 advertisement 광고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Ad가 advertisement 광고 약자의 ad죠. 광고가 dict 하는 말. 광고의 말에 사람들이 쉽게 빠져들어가죠. 그래서 중독된 사람이니까 마약 중독자. 그래서 광고하는 말에 중독된 사람 또는 동사로는 중독시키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Addiction 하면 중독이라는 명사가 되고요. Addicted 하면 중독된이라는 형용사가 되네요. Addict, addict. 그 다음
Addition.
Addition, addition. 혼동하기 생기세요. Addition. 스펠링이 좀 다르죠? A simple addition to the list. 목록에 간단한 addition. Add가 이게 뭐 더하다, 부가하다, 추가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다음 명사 접미사니까 추가죠, 추가. 부가, 추가. 목록에 간단한 추가. Addition, addition, addition. 그 다음에
Chemical.
Chemical, chemical experiment 실험이죠. Chemical은 chemi, 이거 가지고 chemi죠. cal은 col, 그죠? Chemi, cal 이렇게 분리시키면 개미에게 컬러를 입혀서 생기는 무슨 반응? 화학적인 반응. 그래서 chemical은 화학적인 chemical, chemical. 그 다음
Frequent.
Frequent. Quent. Visitor 방문객이죠. Frequent한 방문객. Free하게 건드리니 접촉이 빈번히 생기겠죠. 그래서 빈번한 방문객. Frequently 하면 빈번히 이런 뜻이 되겠네요. Frequent, frequent. 그 다음
Forbid.
Forbid, forbid. Water use, 물 사용을 forbid 하다. 포르노 비디오, forbid. 포르노 비디오를 뭐 해야 돼? 당연히 금지해야 되겠죠. 그래서 금지하다. Forbid, forbid. 그 다음
Sparkle.
Sparkle, sparkle. His eyes, 그의 눈이 sparkle합니다. 그의 눈이 sparkle한다. Spark가 불꽃이란 뜻도 있고 말고 spark, 그 다음 촉발시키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 불꽃을 활용해서 불꽃을 클클 클릭하니 반짝이다 이 말이죠. 반짝이다. 그의 눈이 반짝이다. Sparkle, sparkle. 자, 마지막 단어죠.
Relieve.
Relieve, L-I-E-V-E. Relieve a cold, 감기를 relieve하다. 릴리의 부작용을 완화하다. 완화하다. 또는 부작용을 없애다. 이럴 때 relieve, relieve, relieve 됐나요? 자, 리뷰 복습 들어갑니다. Dedication, 아래에서 헌신하겠다고 말하다죠. 그래서 헌신하다, 바치다. 그 다음 predict. 자, 미리 말하는 거죠. Dict가 speak 말하다 했습니다. 이건 before 미리. 미리 말하니까 예견하다, 예상하다. Indicate. 안쪽 사항을 말로서 보여주다, 나타내다. Indicate. 그다음 ad, addict 할 때 ad가 advertise 광고죠. 광고가 하는 말에 중독된 사람이 중독자. 그 다음에 중독시키다. 그 다음에 addition은 add 더하다에다 그냥 명사가 돼 있죠. 그래서 부가, 추가 이런 뜻이었고요. 그 다음에 chemical, 개미에게 컬러를 입히면 화학적인 반응이 생기죠. 화학적인. 그 다음에 frequent, free하게 건드리니 빈번한 접촉이 생기죠. 빈번한. Forbid, 포르노 비디오를 뭐 해야 돼? 금지하다 해서 금지하다. Sparkle. 자, spark가 불꽃이죠. 불꽃을 클릭하니까 뭐니? 반짝이다 이런 거네. Relieve. 릴리의 부작용을 뭐하다? 완화시키다, 없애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